풍경을 쳐다보면 나무가 꼭 있어요. 그 나무 그려보고 싶죠? 이렇게 선을 하나 그으세요. 먼저 가이드 선을 하나 긋습니다. 지글지글 라인을 해서 형태를 잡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 가이드 선을 벗어나면서 만들어 갑니다. 이렇게요. 햇빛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시면 밝은 곳은 이쪽이겠죠. 어두운 곳은 이쪽이에요. 그 형태를 지글지글 라인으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. 여기가 밝고 여기가 어두울 거예요. 자, 지글지글 라인을 그대로 따라서 갑니다. 밝으니까 밀도를 조금 밝게 벙벙하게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그어주시면 돼요. 내 머릿속의 모습을 표현하는 거죠. 아래쪽은 좀 진하겠죠. 조금 더 밀도를 세게 하고 필압을 주어서 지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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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렇게 라인 따라 움직여 주시면서 조금 더 진하게 밀도 있게 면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모습이 돼요. 이쪽이 밝고 어두워졌어요. 이제 여기서 조금씩 입체감을 주는 겁니다. 이런 데도 조금 진한 부분이 생길 거예요. 빛이 안 닿는 부분이 있을 거니까. 이렇게만 줘도 벌써 나무의 표면이 되었죠. 이렇게 줄기를 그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땅하고 만나는 부분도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 어때요?